화령전은 정조의 어진, 즉 초상화를 모시고 제사 지내는 곳입니다. 정전인 운한각을 중심으로 이안청, 복도각, 재실, 전사청과 향대청 등을 갖추고 내삼문과 외삼문까지 구비하였습니다. 화령전은 당대 최고 기술자들이 참여하여 약 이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완성되었습니다. 정조가 승하하자 화성행궁 옆에 화령전을 완성하고 현륭원 재실과 창덕궁 주합루에 모셔져 있던 정조 어진을 옮겨와서 봉안했습니다. 화령전의 정전인 운한각과 이안청, 복도각은 창건 당시의 원형을 잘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인정되어 이천십구 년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.